그런데 그게 현실적으로 가능하지가 않아요. 왜 가능하지가 않느냐? 만약에 그런 정도 생각을 이재명 대통령이 하고 있었다라고 하면 적어도 윤미향 씨 같은 사람을 사면복권하는 것은 말이 안 되지 않겠습니까? 윤미향을 광복절에 윤미향을 을사년 광복절에 윤미향을 사면하고 복권시켜주는 그러한 정권에 그 대통령이 임명되는 것을 그렇게 흔쾌히 기뻐할 만한 그러한 사람이 누가 있겠는가? 더 중요한 건 뭐냐면요. 여당 대표로 정청래 대표가 됐잖아요.
예.
그러면 국민 임명식이라고 하면 여야가 공의 대통령으로 인정을 하고 앞으로 잘해주시길 바란다 이렇게 서로 축하하고 뭐 그런 덕담을 나누고 그래야 되는데 정청래 대표가 대표 취임하자마자 일성이 뭐였느냐. 야당은 뭐 인간도 아니다 그러지 않습니까? 인간도 아닌 사람들이 저런 국민 임명식에 참석할 수가 있겠습니까? 그랬을 때 지금은 말로는 국민 임명식이지만 현실적으로는 실질적으로는 뭐 개딸 임명식, 뭐 민주 임명식 그 실체는 그렇게 된 것이 아닌가.